팀을 나눌 때, 내기를 할 때, 순서를 정할 때 정말 간단하면서도 널리 유용한 가위바위보는 어디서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영어권에서는 rock paper scissors, 일본에서는 흔히 우리가 짱켄포로 알고 있는 장켄포로 불리우며 여기서 알 수 있듯 가위바위보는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게임입니다. 가위바위보 셋 중 어느 하나가 나머지 둘을 다 이길 수 없고 돌고 도는 상성을 가지고 있어 모든 것을 운에 맡기는 아주 공정한 게임이죠. 이 완벽한 게임의 기원은 정답으로 알려진 것은 없지만 크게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서양권에서는 고대 포르투갈 지역의 켈트족들이 바위 칼 천이라는 게임을 했다는 설이 있고, 동양권에서는 뱀, 개구리, 민달팽이를 상징하는 손가락을 내미는 춘권이라는 놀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위 칼천 게임과 춘권 두 가지 모두 가위바위보와 동일한 게임 방식과 상선 관계를 가졌다고 하네요. 이렇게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된 가위바위보 게임은 여러 나라를 오고 가는 상인, 선교사, 모험가 등에 의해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원래는 운빨 게임이지만 남자는 주먹이라고 하는 등의 심리전 외에 참여 인원이 많아질수록 가위바위보에서 보를 크게 외치면 무의식적으로 보를 내는 사람이 많아진다고도 하며 몇 번 하다 보면 어떤 순서로 뭘 내는지 패턴이 고정적인 사람도 종종 있으니 잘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